어, 나 갇혔어요, 저. 야, 아, 아! <laughs> 안 돼, 잠깐만. 제발 멈춰줘. 으아! 츠카로쿠의 사당. 어, 왜 안 가지? 공이 너무 무거워서 안 가나? 이건 될라나? 아니, 어, 깜짝아. 어, 어, 뭐야? 마스터 소드라서 그런가? 이게 너무 강력해서 제가 잘라버렸나봐요. 깜짝 놀랐네. 근데 얘는 물로 지금 안 가는 상태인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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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뗏목을 벽을 타고 가? 아! <laughs> 으아! 으아! 잠깐 목욕 재개 좀 했어요. 어, 잠깐만. 여기 틈이 좁아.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. 생각이 안 날 때는 몸을 깨끗이 씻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의 뗏목 자동차 십 호. 자, 이제 갑니다. 빵! 오! 간다, 간다, 간다. 오! 어? 마지막에 좀 쓰러졌지만 괜찮아요. 그래도. 아, 힘들었다. 어, 이거, 이거 정답 아닌가요? 마지막은 저 되게 잘하지 않았어요? 헐. 아, 반대다, 반대야. 아이고. <laughs> 올라가, 올라가. 지금 반대로 돼 있어. 저 맞았어. 어, 나 갇혔어요, 저. 야, 아, 아. <laughs> 안 돼, 잠깐만. 제발 멈춰줘. 지금 되게 바보 같았어요. <laughs> 간다. 자유형 머신 일 호기. 오? 와, 진짜 된다. 아, 이렇게 가는 거라고. 어? 갑자기 점프했어요. 저 가만히 있었는데. 저 체력 깎인 것 좀 봐요. 와. 아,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지친다. 여기 마구간 있어요.